어느덧 여성과 젊은 세대까지 이어진 탈모 고민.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니다. 탈모에 대한 관심이 점차 높아짐에 따라 샴푸와 샴푸법에 대한 관심 급증. 이천십사 대한민국 일류 브랜드 대상 수상. 당귀, 인삼, 진피, 어성초, 하수오, 창포, 녹차 등 열 가지 이상 자연 재료들이 생기내추럴의 생약 헤어 샴푸 속으로. 특허받은 제품으로 더욱 믿을 수 있고 기능성을 인정받은 재료들로 더 믿을 수 있는 생기내츄럴 헤어 샴푸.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남자 유승민입니다.
네, 승민 씨, 우리가 기가 막힌 제품을 또 저희가 준비를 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귀만 막히면 다행인데 오늘 귀도 막히고 코도 막힐 정도로 정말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저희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음. 네, 두피 관리에서 탈모 예방까지 모두 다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저희가 샴푸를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음. 네. 근데 이 샴푸는 한 방울만 써도 탈모가 방지되고 그리고 두피 관리까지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네. 음. 네, 요즘 보시면은 어머님, 아버님들만 탈모 고민이 있으신 게 아니에요.
음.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특별한 분을 한번 모셨습니다.
네.
우리 여기 보니까는 생기내추럴 생약 헤어 샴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헤어 샴푸를 개발하신 우리 심하옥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생기내추럴 심하옥입니다.
네?
우리 대표님 귀에 나오셨으니까는 오늘 특별하게 저희의 헤어 두피 상태가 어떤지 좀 봐주시기로 했었잖아요.
<laughs> 음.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좀 너무 궁금해요, 진짜.
네. 네. 대한민국 남성분을 대표해서 제 헤어 두피 상태를 한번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긴장이, 네.
네.
네. 긴장이 되는데 한번 볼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술도 많이 먹고, 아이고, 어머나!
어. <gasps> 어머, 세상에, 세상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니, 뭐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많아요?
예. 어때요, 대표님?
아, 이렇게 기름이 많이 끼면
네.
네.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는 탈모 현상이라고 보면 되겠죠?
아,
탈, 탈모가 지금 저, 어머나, 어머나.
네.
어떡해.
자, 이렇게 제 모습을 보고 나니까 저 또한 정말 그, 다시 한번 샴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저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대표님.
네. 그쵸.
네.
저희가 직접 쓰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특별하게 모델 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네. 네. 이 생기내추럴 생약 헤어 샴푸가 어떤 효능이 있는지 한번 직접 함께 나눠보시죠. 자, 그래서 저희가 모셨습니다. 저희 제작진 감독님 모셨는데 우리 감독님의 지금 두피 상태가 직접 대표님이 해주셔서 어, 먼저 좀 볼게요.
음.
네, 샴푸하기 전입니다. 어, 전 상황에서 두피 상태를 좀 저희가 체크를 좀 해볼게요.
네.
어떨 것 같아요, 지금? 건강할 것 같아요?
어, 예. 워낙 자주 씻는 습관이 좀
근데 바로 나오네요, 벌써. 예.
깨끗한 거 아닌가요?
어머머.
저기 흰머리 보이죠?
어, 흰머리도 보이고 지금 모고, 어, 벌써부터 머리가 얇아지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그리고 기름기도 좀, 죄송합니다.
저기는.
좀 많으시네요. 기름도 많고. 탈모가 이제 진행된다는 거예요.
그니까, 그니까 어떡하면 좋아.
예. 네. 직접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우, 조금 심각한 것 같습니다.
심각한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자, 우리 생기내추럴 생약 헤어 샴푸 요거를 직접 지금 가셔서 샴푸를 하시고
음.
예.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백 퍼센트 실제 상황입니다.
음. 네.
저희가 다시 한번 샴푸를 쓰고 다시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감독님이 직접 이 생기내추럴 헤어 샴푸를 사용하고 오셨습니다. 과연 어떨 것 같아요? 아까 그 화면 보시고 지금 상태는.
음.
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궁금합니다.
궁금하죠? <laughs> 아까는 모공이 얇고 기름기가 있었거든요.
예. 예.
지금 샴푸를 이거 사용을 하고 왔습니다. 한번 직접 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어?
오!
어, 대박. 어,
와, 아까는 분명히 그 대표님 기름기도 많았고, 어, 정말, 네, 그랬었는데 지금 단 한 번 사용으로도 이 정도의 효과를 누렸는데 이십 일 한 달 더 이상 사용하시면은 그 이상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설명 좀 드리고 싶습니다.
대박. 음. 모공이 다 막혀 있고 뭐 되게 얇았어요. 음. 그렇죠. 음.
네, 우리 모델분의 모습을 보셨지만은 한 번의 샴푸로 인해서 이렇게 확 바뀐다는 거.
그니까. 그니까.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그 아우 탈모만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 머리가 많이 없어졌는데 하시는 분들 정말 강력하게 이 저는 이 제품을 생기 내추럴하게 좀 권하고 싶습니다.
매일매일 한 방울로 샴푸만 하시는 걸로만 탈모 예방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두피 관리까지 된다는 거. 예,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또 한 방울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네.
생기 내추럴하게 이 제품을 저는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해독, 재생, 영양까지 한 번에 관리하는 생기내추럴. 한 방울의 힘, 이제 여러분이 느낄 차례입니다. 쉽게 쉽게 가자고요. 아토원 하나만 있으면 오케이. 보습에 도움을 주고 탁월한 클렌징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제 지친 피부의 윤기를 up시키세요. 생약 재료인 오가피, 그리고 보습에 좋은 아르간 오일과 풍부한 아미노산, 뿐만 아니라 게르마늄까지. 놀라지 마세요. 생기내추럴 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특허받은 제품으로 더욱 믿을 수 있고 식약청에서 인정까지 받은 생기내추럴. 생기 있게, 활력 있게, 자신 있게 여러분의 피부가 매끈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생기내추럴 아토원. 이제 여러분의 피부와 강렬한 만남이 시작됩니다.
자, 오늘 정말 시원한 방송을 저희가 지금 해드리는 것 같은데, 아까 샴푸로 시원함을 느꼈다면 이번에는 바로 이 비누로 얼굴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저희가 들고 나왔어요.
네. 음.
네.
네, 케이스조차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고 블링 블링한 게 내 피부도 정말 좋아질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거 선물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네.
일단 뭐가 다르냐?
네.
일반적으로요, 화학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비누에는.
그렇죠. 네.
그렇지만 여기에는 성분이 다릅니다.
네.
아르간 오일 비싸지.
비싼데. 네.
피부 부들부들해지는 거 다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그 아르간 오일 안에다 쏙 넣었고요. 그리고 먹기도 아까운 오가피.
음.
어, 진짜 그 비싼 재료들만 모여가지고 여기다가 쏙쏙쏙 다 넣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많은 여성분들, 특히 남성분들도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요즘 남성분들도 얼굴 피부에 굉장히 예민하시고 관심 많으시거든요.
네. 그쵸?
그리고 특히 막 긁어서 뭐 얼굴이 좀, 음, 상처 나신 분들 계실 거고, 어.
음. 어어어. 음, 글적글적 가려운 피부, 뭐 예민하신 피부 모두 다 좋아요.
네.
왜냐? 생약 성분이 들어갔거든요.
음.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네. 저는 지금 비누라는 표현보다는 정말 약을 지금 많은 분들한테 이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네. 어. 음.
약이에요, 약. 네.
아유, 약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그 정도로 뭐 좋다는 네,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거고, 어, 또 진짜 비누가요, 보면은
네. 그쵸. 네. 음. 음. 예, 자꾸 사용하기도 편할 정도로 손에 쏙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로 저희가 만들었고, 그리고 이 제품 쓰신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네.
진작 쓸 걸 왜 이걸 몰랐을까라는 그런 표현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여름철 많은 분들이 피부 예민하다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자외선 노출이 굉장히 많이 노출되신 분들 많으신데, 그쵸?
음. 어, 화끈화끈 올라오신 분들 피부 진정에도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모공이 깨끗해지는 거 직접 처, 그쵸?
네. 네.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예.
체험하실 수가 있어요.
네, 정말 많은 분들 피부에 궁금하시다. 그리고 얼굴에 생기 있는 그런 피부를 원하신다면 저는 적극 이 생기내추럴 비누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저도 정말 쓰면서 아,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네.
진짜 피부가 막 여드름에다가 막 간질간질 각질도 막 올라오고 좀 그랬는데 쓰고 나니까 확실히 달라요.
네. 얼마나 쓰셨어요? 지금 이 비누 쓰신 지?
어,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각질도 많이 없어졌고 여드름 이쪽에도 진짜 울긋불긋 많이 왔었는데 그쵸, 이거 많이 없어졌어요.
네. 네. 음. 네. 음. 음. 많이 없어졌어요, 보니까는.
<laughs> 네.
예, 굉장히 효과가 있다는 그런 말씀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저 또한 이 제품을 음. 사용을 저는 이제 할 거예요.
어, 꼭 하세요.
네.
정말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왜 저는 이런 말을 하냐면은 남자분들은 사실 비누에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음.
예, 집에 있는 비누 아무나 막 쓰는 게 우리 남성분들인데, 요 제품을 지금 보셨다면은 아, 이제는 나도 남자지만 얼굴 피부에 관리를 좀 해야겠다 생각하신 분들 이 비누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니까. 네. 음.
음.
남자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여성분들은 당연히 좋을 거고요. 우리 아이들한테도 쓰셔도 아이들 그 민감한 피부잖아요.
네. 그쵸. 네.
아무거나 쓸 수 없거든요.
음.
성분 따져보세요.
네.
성분 따져보시면 답이 나오실 겁니다.
온 가족이 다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님, 그리고 우리 자녀분들, 그리고 옆집 아줌마 네, 뒷집 아저씨, 네, 우리 삼 층 고모, 장모님 다 이 제품 쓰셔도 무방하다는 거죠.
네.
예, 적극 저희가 추천드립니다. 생기내츄럴.
아토원입니다.
네.
아토원 하나만으로 보습과 영양에 큰 도움을 받아보세요. 완벽한 클렌징 자신 있습니다. 지친 피부의 활력과 윤기 up! 생기내츄럴 아토원이어야 하는 이유! 생약 재료인 오가피, 그리고 보습에 좋은 아르간 오일과 풍부한 아미노산 뿐만 아니라 게르마늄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생기 있게, 활력 있게, 자신 있게 이제 여러분의 피부를 위한 똑똑한 선택을 해보세요.